발표 시작해도 될까요?
예.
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실전 영어회화팀의 팀장 정윤철이고요. 저희의 CD-CoP 목적은 실제 현지에서 쓰이는 일상 대화와 회화를 공부하자가 저희의 1차 목표였습니다.
전공은 어떻게 돼요? 다 같은 과예요?
전공은 다 다릅니다.
다 달라요?
네, 제가 네.
학번도 다 다르고요? 아, 그런 거는 어필을 해야 돼요. 네, 그게 되게 강점인 거예요. 왜냐하면 나중에 평가할 때 점수가 다 같아요. 근데 학번도 다르고 학과도 다르다 그러면 그게 가점인 거예요.
아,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제 뒤에서 얘기 드리려고 했었는데 저희는 원래 각자 다 다른 학과이고 각자 다 다른 학번인데 기존에 여름방학부터 이제 재능기부라는 프로그램을 제가 진행을 해서 거기서 이제 제가 재능기부를 하고 이 팀원들은 그 수업을 듣는 입장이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너무 문법 같은 걸 위주로 하다 보니까 실제로 회화를 하기엔 너무 부족한 것 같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투표를 올렸었는데 이 팀원분들의 요구사항이 실제 원어민들과 아니면 현지에서 써먹을 수 있는 영어를 배웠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CDCOP에 참가해서 그 재능기부 시간에는 문법 강의 위주로 하고 이 시간에는 실제 회화나 이런 일상 대화에 쓰이는 것들을 위주로 공부하자는 컨셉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발표는 다른 팀과 마찬가지로 세 단계로 나갈게요. 먼저 진행 사항입니다. 저희는 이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PPT를 준비해가지고 팀원들한테 교육을 하는 그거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팀장 주도하에 영어 문법과 실용 표현을 학습한다고 적어놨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일상적으로 쓰이는 표현들이나 이런 것들도 제가 준비해가지고 많이 공유를 하고 있고, 이렇게 여름방학에는 비대면으로 해가지고 보시면 최소 지금도 1시간 58분이라 적혀있는데 최소 1시간에서 2시간씩은 매번 만나가지고 교육을 하고 의사소통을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실제로 공부를 하다 보면서 느낀 게 토익이나 토플 이런 단어를 공부하면 뭐 몇천 단어는 기본이고 몇만 단어까지 외우게 되는데, 연구조사를 알아보면은 원어민들은 실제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건 3,000 단어 아니면 5,000 단어 그 정도면 충분히 대화가 가능하다. 근데 왜 한국인들은 못할까라는 생각을 했을 때 영어 단어에 깊숙이 있는 뉘앙스나 실제 의미를 저희가 모르는 것 같다 싶어가지고 그런 책들을 공부하려고 했었고요. 이런 영어 원서도 같은 의미입니다. 실제로 원어민들은 어떻게 학습을 하나 싶어서 책을 구매해서 서로 돌려보고 있는 중입니다. 마찬가지로 fluent fool이라는 그런 단어가 있는데 언어만 사용할 줄 알고 실제 현지에서 사용을 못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대부분의 한국인들이 그런 케이스인 것 같고요. 그 fluent fool을 어떻게 탈출하냐 했을 때는 그 나라의 문화, 그 나라의 역사, 지리, 음식과 같은 것들을 총체적으로 이해하고 있을 때 비로소 그 현지인들과 현지에서 대화를 할 수 있다라고 논문이 있길래 저희는 실제 영어 PDF와 이런 영어 블로그를 탐색해서 해석하고 어떤 표현을 하고 어떤 내용을 다루는지 이해를 하고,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직접 노래를 꼽아서 본인이 번역을 하고 본인이 해석을 달아보는 시간도 가져봤습니다.
이제 4, 5주차 때는 이제 저희가 중간 발표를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떤 문법을 가르칠까 아니면 일상 회화를 표현을 가르칠까 하다가 이런 시간을 또 가졌었습니다. 저희가 활동 사진을 준비한 건 비대면밖에 없었는데 여기 보이는 것처럼 실제로 저희가 대면으로도 했었는데 대면 사진은 제가 준비를 못해가지고 많이 아쉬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중간 발표용 PPT도 제작을 했고요. 영상에 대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총 3개를 준비했는데 이건 그중 첫 번째입니다.
안녕하세요. 실전 영어 회화팀입니다. 저희 팀은 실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 영어 회화, 영어 단어, 발음 등을 소개해드리고 설명하는 것을 주제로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제로 서브웨이에서 사용하는 이런 단어들을 제가 공부해서 공유를 했고요.
서브웨이에서 주문할 때 사용하는 단어들을 간략히 모아놓은 것으로 다른 제시되지 않은 단어.
마찬가지로
안녕하세요. 휘핑크림. 하고 싶은 것의 단어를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영상에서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말씀드렸던 문법 강의를 원래는 실시간으로 하는데 이 발표를 위해서 제가 따로 녹음을 한 영상입니다. 그래서 표지는 좀 다르게 오해.
잠깐 질문을 하자면은 아까부터 이걸 하기 전에 다른 프로그램에서 이제 다른 멘토와 멘티 사이로 협업을 하고 거기에서도 부족한 부분들 얘기한다고 했는데 KPU 재능개발 기부 프로그램이라는 건 CDCOP하고 다른 별도의 프로그램을 하다가 여기에 이제 또 연계해서 하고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아, 네. 그 설명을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예, 본인들은 알지만 다른 사람은 모르니까.
네, 보시면 얼마 전 앞에 서 있으니까 현재 앞에 서 있는 상태에 그런 여자가 내 스타일이다. 이렇게 서술을 한 거죠. Was raining outside. 비가 내리는 중이다. 이럴 때는 또 가버려서 없고 이미 과거에 사라져서 지금 더 이상 없는 과거에 이미 사건이 일어난.
영상 내용은 이렇게 짧게 보여드려서 좀 아쉬울 것 같고요. 저희 추후 계획은 이렇게 서로 실제로 대화를 할 수 있는 speaking 시험을 각자 준비해서 오픽이나 토익 speaking에서 어떤 식으로 질문을 던지고 어떤 식으로 대답을 할 수 있는지 공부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지금 서로 채팅 어플이나 온라인 라이브 어플 같은 걸 이용해서 원어민 친구들을 만들고 있는 상황이라서 그 친구들과 직접 대화를 나눠보면서 각자 어떻게 느꼈는지를 공유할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각자 공유한 것을 서로에게 가르쳐보고 최종 발표 때는 어떤 식으로 결국에 남들에게 보여줘야 할지를 최종적으로 토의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게 뭐 지금 컨텐츠를 만드는 학습 동아리이기 때문에 뭐 꼭 전공일 필요는 없죠. 그래서 여러 학과의 학생들이 참여해서 이런 그 실전에 도움이 되는 뉘앙스들 기반으로 하는 도움이 되는 컨텐츠를 만든 건 굉장히 좋은 접근이고 발표도 잘 진행됐고 자료는 이제 뭐 영상은 검토를 해봐야 되겠지만은 잘 만들어진 것 같고요. 뭐 좀 질이 어느 정도 보장이 된다면은 유튜브에 올려서 우리 학교 홍보하는데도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비교과 활동들을 하고 있다는 것들에 대해서 하고 누군가는 또 이런 답답한 점을 느끼고 있을 텐데 도움이 되는 영상일 것 같아요. 다만 제가 이제 이 조가 굉장히 잘하셨고 발표도 잘하셨는데 걱정이 되는 것은 내용의 진행이 어떠한 능력이 출중한 멘토 학생이 멘티 학생들을 대상으로 진행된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동아리 활동이기 때문에 설사 그렇게 진행이 했다면은 이 멘티 학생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에 대해서 영상이나 또는 이 프레젠테이션 하는 곳에 설명이 되어야지 이 밸런스적인 측면에서 가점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이렇지 않다면은 one man play 돼서 그냥 하드 캐리하고 끝나는 거거든요.
네.
네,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